현지 시간으로 지난 8일 해외 IT 전문 매체 맥루머스에서 애플 MR 헤드셋 양산 소식과 관련해 보도가 이루어졌습니다. MR 헤드셋 최종 조립 파트너로 페가트론을 낙점했다는 대만 디지타임스의 주장을 인용한 것이죠. 출시일에 대한 정확한 언급은 없었지만 2023년 3월부터 양산이 시작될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정식 출시 한두 달 전에 양산이 이루어지니 빠르면 4월, 늦어도 5월 정도에는 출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약 이와 같은 일정이라면 3, 4월경에 열리는 봄 이벤트에서 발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초에는 애플 MR 헤드셋의 연간 출하량이 250만 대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새로운 보고서에 따르면 연간 출하량은 약 70만 대에서 80만 대로 제한될 것으로 전망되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일반 소비자용 제품보다는 디자이너, 건축 전문가 같은 비즈니스 유저를 겨냥했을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봅니다. 이러한 부분이 진입장벽으로 작용할 것이란 내부적인 판단하에 목표 판매량을 보수적으로 잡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미 리얼리티 OS라는 운영체제 네이밍이 유출된 상황이며 제품명은 리얼리티 프로라는 생소한 브랜드로 출시될 것이라는 전망이 중론입니다. 지금까지 애플이 출시한 제품을 보면 이니셜 I 또는 기업명의 애플이 마치 접두어처럼 사용되어 모델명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와 같이 결을 달리하는 모험수를 둘지 상당히 의문부호가 붙긴 합니다. 메타버스에 올인한 메타의 차세대 VR 헤드셋 퀘스트 프로 같은 경우 너무 비싼 가격과 선을 넘는 무게로 혹평 일색인 만큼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크 요정 비티크의 특별 게스트 요미입니다. 혹시 앞으로 출시될 애플의 기기들 중에서 신선하고 기대된다 하시는 게 있을까요?
아직까지 출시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기대를 할 수 있는 제품이 있어요.
아예 새로운 제품? 이미 다 나올 거 나오지 않았나요?
그게 바로 MR 헤드셋. 예, VR, AR 들어보셨죠?
MR 헤드셋? 네네.
VR은 가상현실, AR은 증강현실, MR은 혼합현실이에요.
네. 음.
올해 WWDC에서 어느 정도 발표가 될 거다. 기기가 아니더라도 OS 정도는 발표될 거다. 이런 말도 있었는데 발표가 되지는 않았어요. 좀 희망적으로 본 사람들은 올해였고 공신력 있는 블룸버그 통신 이런 데에서는 내년 정도 돼야 될 것 같다.
음. 음.
그게 좀 중론이었어요. IT 매체 맥루머스가 애플이 준비 중인 MR 헤드셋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는 10가지 기능, 이렇게 해서 좀 정리를 해놨어요.
네. 어.
첫 번째는 4K 마이크로 OLED 디스플레이. VR이나 AR 뭐 이런 헤드셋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3000 ppi가 나오는 겁니다.
음.
이 정도 돼야지 사실 어느 정도의 몰입감을 줄 수 있다. 두 번째는 12개가 넘는 카메라.
트래킹 해야 되니까.
예, 실제 움직임을 가상현실 속의 움직임으로 변환하게 된다고 합니다.
음.
다리 움직임을 촬영하기 위해서 아래쪽을 향하는 카메라가 두 개가 있잖아요. 보다 정확한 동작 추적을 하기 위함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신체별로 카메라를 만든 거죠.
음. 손, 발, 머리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자율주행 자동차 이런 것도 카메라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세 번째는 홍채 인식이에요. 삼성 스마트폰에 먼저 들어갔거든요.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을 위해서 홍채 인식은 필수적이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쓰는 거니까 아무래도 요거는.
벗다가 다시 쓰다가 이러면은 몰입감이 깨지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이 홍채 스캐너가 들어갈 건데 작동 방식은 아이폰, 아이패드의 Face ID, 터치 ID와 유사한 방식이라고 해요.
음,
또 하나는 이제 표정 추적. 애플의 MR 헤드셋이 얼굴 표정을 해석해서 가상의 아바타로 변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아, 그 미모티콘처럼 뭐 할 수 있나 보네요.
네. 미모지.
그렇죠?
네, 가상 아바타를 통해서 혼합 현실 속에서 뭔가 나를 표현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특성 있게 표현을 해주겠다 이런 얘기죠. 다섯 번째는 얇고 가벼운 디자인. 이거는 솔직히 별로 <laughs> 왜냐면 애플은 무겁잖아요.
<laughs> 그죠? 뭐, 네.
에어팟 맥스 그것도 무겁고 기본적으로 아이폰도 무겁고 가벼운 게 별로 없는데 솔직히 좀 고개가 갸우뚱한데요.
음,
일단 루머는 패브릭 메쉬와 알루미늄 소재로 구성되어서 다른 헤드셋보다 훨씬 가볍고 얇다는 소문이 있다고 합니다.
음, 음.
밍치꺼, 애플 하면 이제 나오는 분석가인데 현재 애플 MR 헤드셋의 시제품 무게 200g에서 300g이라고 해요.
오.
최근에 이제 발표된 전문가용 VR, 이게 메타퀘스트 프로거든요. 그게 722g이에요.
그러니까요. 상당히 가볍네요. 거의 3분의 1.
네, 거의 뭐 3분의 1.
예.
만약 이렇게 나온다면 정말 기대해 볼 만하다.
음. 그렇죠. 무거워서 이게 1시간 이상 쓰고 있기가 눌리고 아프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제어 방법입니다. 3D 감지 모듈이 있어서 손 동작을 비롯해 피부 감지 기능도 지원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피부 감지요?
피드백이 오는 이런 방식인 걸로 추정이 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입력 방식이 채택될지는 확실하지 않다.
아,
골무나 이런 걸로 테스트를 해본 것 같다. 이 정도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어떻게 제어하느냐 이게 가장 기대돼요. 애플은 이런 사용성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깊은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이게 또 표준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음, 오.
일곱 번째, 교체 가능한 헤어밴드. 애플워치의 스트랩처럼 교체가 될 것이다.
<laughs> 헤드밴드에도 무슨 줄질 해야 되는 건가요?
VR 기기를 가까이서 한다는 거는 상상을 못 하잖아요.
그쵸, 그쵸.
만약 하게 되면은 진짜 뭔가 손가락질 당하고 저 정도까지 게임을 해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헤어밴드가 스트랩의 역할처럼 패션 아이템 역할을 한다면은 뭐 그런 기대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쵸. 예. 아, 네, 뭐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죠. 그렇지만 이제 저는 이렇게 따라가기가 어려울 것 같다.
그렇죠, 그렇죠. 헤어밴드에 추가 배터리를 제공한다 이런 말도 있는데 오큘러스 이런 제품도 다 그런 기능을 했어요.
음, 아, 되어 있나요?
그래서 뭐 독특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덟 번째는 독특한 앱 경험. 애플 헤드셋에 리얼리티 OS라고 불리는 새로운 운영체제가 탑재될 예정이다.
음,
WWDC 직전에 이 얘기가 나왔어요.
아, ROS.
리얼리티 OS, 그러니까 ROS가 될 것 같아요. 여튼 뭐 발표는 되지 않았지만 이 명칭이 그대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음,
VR 경험을 위해서 특별히 제작한 고유한 앱이 있다. 3D 애니모지, 미모지 캐릭터를 볼 수 있는 VR 페이스타임. 페이스타임이 그 자체가 메타버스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워낙 많이 쓰고 있는 그런 앱이다 보니까 또 애플 TV 플러스, 애플 아케이드 이런 기존 서비스와 연계할 수 있도록 할 거다.
음,
이것도 충분히 개연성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아홉 번째는 애플 실리콘 칩 탑재, MR 헤드셋에 M2 프로세서를 탑재해서 훨씬 더 강력한 컴퓨팅 성능을 제공할 예정이다.
어, 음,
경쟁 제품 같은 경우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중급기 이런 정도의 성능이에요.
아,
만약에 M2 이런 프로세서가 탑재가 된다? 비교를 할 수 없는 연산 능력을 가지는 거잖아요. 애플 실리콘 같은 경우는 전성비가 워낙 좋단 말이에요. 성능은 좋은데 전력 소비는 굉장히 낮고 또 발열도 없고 소음도 없고, 그래서 훨씬 더 강력한 뭔가를 보여줄 수 있다.
묵직한 게임을 돌려볼 수도 있고 컨텐츠에 대한 진입장벽이 낮아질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렇죠?
네. 열 번째는 독립운영체제. 이 제품이 단독으로 구동이 된다. Standalone. 유선 방식의 게이밍 헤드셋 같은 경우는 PC와 연결을 해야 된다.
핸드폰을 또 끼거나
그쵸? 그게 옛날에 삼성기어 이런 게 도킹하는 방식이었는데 그럴 필요 없다.
필요 없다. 뭔가가 보이는 것 같다.
네.
떠듬떠듬.
이렇게 봤을 때는 충분히 기대되지 않나요?
강요하시는 거. <laughs>
아니, 강요한 게 아니야. 내가 지분이 있는 게 아니고.
아, 네.
<laughs>
<laughs> 기대하시지 않나요? 이러셔가지고 기대됩니다.
예, 그렇죠.
아, 매우 기대되네요. 뭔가 새로운 경험을 할 것 같아서 우리 비피디님께서 구매를 하신다. 체험해보러 한번.
예, 오큘러스 퀘스트 2 이런 제품들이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은 협곡을 넘어갈 정도의 제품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laughs> 맞아요. 벽이 있거든요, 항상. 30분 이상을 써본 적이 없어요. VR 기기들은. 너무 눈이 아프거나 이제 피로도를 확 느껴서 그런 거를 깰 수 있는 제품이라면은 구매하고 싶을 것 같습니다.
계속 지지부진하게 되면은 그 시장성 자체가 의심받을 수 있거든요. 좋은 평가를 받을지 나쁜 평가를 받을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뭔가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다.
애플 같은 경우는 심사숙고해서 내놓기 때문에 대충 내놓는 제품은 아닐 거다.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테크 유튜브를 촬영하게 되니까 처음 듣는 이야기들도 있고 정말 흥미진진하게 많이 잘 듣고 간 것 같아요. 다음에도 이렇게 재미난 이슈거리가 있으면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